지금 보시는 모습은 강원도 평창의 월정사 성보박물관 실내 전시실 모습입니다. 이 박물관에는 월정사에 전해지고 있는 많은 유물들이 소장 전시되고 있는데요. 그 중에 다른 박물관에서는 보기 힘든 복장 유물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월정사 북대 고운암 목조 석가여래 좌상에서 출토된 것인데요. 발원문이 있고요. 여러 가지 내용들을 함께 기록을 했죠. 그래서 언제, 누가, 왜 이러한 불상을 조성했는지 그러한 내용들이 있고, 특히 조성 시기와 관련된 내용이 있죠. 여기 보시면 강희 49년, 강희 49년이면 서기로 치면 1710년에 해당되는데, 1710년에 이 불상을 조성했고 그때 후원한 사람들이 많은 보시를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처럼 불상에게 생명력을 부여하기 위해서 후령통을 넣는데요. 오색 실 같은 것을 함께 넣어서 생명력을 부여하는 겁니다. 불상이 생명력이 부여돼야만 많은 신도들의 예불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죠. 그래야만 신도들이 염원하는 것, 소원하는 바를 들어줄 수 있는 신적인 존재가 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과거 선조들이 상당히 사려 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아무렇게나 만들지 않았다는 거죠. 어떤 대상이 대상으로서 신앙의 대상이 되려면 그만큼 거기에 의미가 부여되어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런 후령통을 감싸기 위해서 바로 황초 복자라는 게 있는데요. 바로 후령통을 감싼 또는 불상 안에 있는 여러 복장물을 감싸기 위해서 황색으로 만들어진 그런 고급스러운 천입니다. 어쨌든 불상 안에는 이러한 다양한 유물들이 그 안에 봉안됩니다. 이 부처님이 바로 옆에 있는 복장물이 출토된 북대 고운암 목조 석가여래 좌상이고요. 이 부처님은 운흥사 목조 아미타불 좌상입니다. 그리고 이 부처님에게서도 많은 복장물이 나왔는데 월정사 중대 사자암 목조 비로자나불 좌상입니다. 가슴 앞에 손 모양이 아주 독특하죠. 이 불상도 복장물에 의해서 1894년에 조성되었음을 알 수 있는데 불상이 아주 뛰어난 조각 기법을 보이고 있죠. 네, 전체적으로 아주 비율이 잘 맞고 있고 근엄하고 자비스러운 그런 얼굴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.
아주 잘 만들어진 그런 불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불상은 영월의 단종과 관련된 보덕사에 있는 석조여래좌상입니다. 이처럼 월정사에는 조선 후기에 여러 불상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